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아침 7시 반입니다. 지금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날씨가 지금까지 참 좋습니다. 시원하고요. 어제 오후에는 조금 더웠는데요. 지금 날씨가 선선합니다. 이거 낮 기온은 27도입니다. 이따가 낮에는 조금 더울지 몰라도 지금은 굉장히 바람이 시원하고요. 바람이 잘 불어줍니다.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렇게 바람 소리가 좀 들릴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면 아직까지 이쪽으로는 해가 들지 않았습니다. 여기 칸으로 이렇게 해가 들어오네요. 어제 플로리 디티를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뒷입장이. 지금 물이 정말 절정기에 이르렀습니다. 통통하면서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비 계속 비보약 비보약 그랬는데 최근에 맞은 비가 정말 성장이 너무 급성장했습니다. 급성장할 정도로 이번 비의 효과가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눈에 띄고요. 아이들이 급성장했고 그리고 뿌리를 너무 많이 잘 내렸습니다. 제가 뿌리를 분갈이 한지 4, 5일 되는 그 마리아 제가 옮긴 거 다 보여드렸죠. 처음에 이렇게 작은 토분 이렇게 토분에서 살다가 이렇게 옮긴 아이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분을 지금 크기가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거를 한 단계 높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넓은 분으로. 그 정도로 아이들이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뿌리도 많이 내렸고요. 미나가 예뻐집니다. 이번 그 금요일날 비 소식이 있는데 선별해서 비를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빗물이 덜 마른 그 화분도 있거든요. 이쪽 아이들을 위주로 맞춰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얘 뭐지? 아마빌레. 이렇게 살이 통통하게 쪘습니다. 살이 찌면서 물이 드니까 이렇게 연하게 물이 드니까 정말 예쁩니다. 살이 안 찌면서 그렇게 빨갛게 물든 것보다가 그래서 정말 요즘에는 다육이 보는 맛이 정말 좋습니다. <laughs> 너무 예뻐서요. 이렇게 살이 통통하게 찌고 있습니다. 라일락도 이렇게 잎장이 점점 짧아지면서 얘 라일락은 컸었는데요. 이렇게 짧아지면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이번 비는 무조건 피해야 될 것 같네요. 아직까지 축축합니다. 빗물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방금 뉴헤니 진주를 이쪽에 있는 거 옮기면서 맨 아래 잎장 조금 물 먹어서 통통할 때 제가 세 장 정도 떼봤습니다. 잎꽂이를 한번 해보려고요. 3장 정도 이렇게 뉴헤니 진주 잎장을 떼봤습니다. 뉴헤니 진주가 제가 요거 한 화분 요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2,000원씩 주고 샀습니다. 묵은 아이가 아니라서 이렇게 잎장을 떼서 한번 잎꽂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워서 3개만 뗐네요. 금방 또 만지다가 또 뽑혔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는 로라입니다. 참 로라도 예뻐했는데 관심을 못 받고 있죠. <laughs> 관심을, 요건 다 작은 아이들은 잎꽂이입니다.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집시입니다. 집시가 많이 다져졌습니다. 예뻐지고요. 아직까지 저희 동네만 그런가요? 아직까지 송화가루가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요 최근에 분갈이 했잖아요. 얘들. 얘가 여기 살았죠? 여기 살아서 여기 심었는데, 아유, 여기는 뭐 얼마 안 있어서 이번 금요일 날 여기 얘들은 비를 또 맞출 거거든요. 실뿌리가 나고 있기 때문에 급성장할 것 같아요. 아유, 정말 성장이 너무 빠릅니다. 이 잎장을 벌려서 지금 담을 줄을 모릅니다. 빗물 주는 즉시 아니면은 물을 주는 즉시 흡수를 너무너무 잘합니다. 뿌리들이. 뿌리가 활성이 너무 잘 되고 있네요. 지금 계절이. 가을은 이렇게까지는 이렇게 뿌리 내림이 이렇게 활발하진 않았는 것 같은데 확실히 봄은 봄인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또 밑에 넣는다는 게 잊어먹었네요. <clears throat> 어제 또 얘도 다시 심었고요. 얘가 구석이 하나 여기 있었는데, 뽑혀서요. 뿌리가 뽑혀서 이렇게 다시 심고 물을 또 듬뿍 주었습니다. 실뿌리가 활발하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적심해서 아직 뿌리가 나오고 있지 않고요. 어제 분갈이한 골드피치, 다지고 있는 골드피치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얘 골드피치보다 얘가 뿌리가 좋았거든요. 분명히 꽉 찼을 겁니다. 얘를 좀 비워야 할 것 같습니다. 좀 다지려고 그랬는데 지금 이 화분을 비워야 될 지금 입장에 있습니다. 요런 화분을 지금 3개 정도 비워야 되거든요. 요렇게 한 3개 정도 비워야 될 것 같습니다. 3개 정도 비워야 할 화분인데 지금 요거 창이 들어갈 화분은 2개 이렇게 있고요. 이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큰 화분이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이 화분보다가 더 큰데, 지름이 큰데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해서 구입을 했거든요. 와, 창이 너무 빨리 큽니다. 정말 창은 화분 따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창은 화분 따라가는 게 맞습니다. 금방금방 크네요. 금방금방 크고 살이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분갈이 얘는 지금 두 번째 한 거죠. 화이트 에보니. 지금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고 말씀해 드릴게요. <laughs> 얘도 많이 자랐습니다. 브레이브 철화 그렇게 성장도 안 하고 그냥 조금 보기 싫었는데요. 이렇게 성장을 잘하고 있습니다. 예쁘네요. 이제 이뻐지고 있습니다. 여기 하엽진 잎들은 제가 다 떼냈습니다. 조금 있으면 더워지면은 이제 입장을 하엽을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죠. 지금은 마음껏 건드리고 있습니다. 피어리스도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물이 가득입니다. 이건 아직 물마름이 안 됐고요. 라우렌시스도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피어리스도 이제 물이 오르고 있네요. 이렇게 곱게 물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라탐, 요거도 라탐입니다. 지금 밤에 바람이 불고 해서요. 이렇게 분홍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잎장 뒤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노블레드는 물을 조금씩 챙겨주고 있습니다. 뿌리 부분으로 지금 저녁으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챙겨주고 있습니다. 얘를 옮길지 일단은 오늘 한번 분갈이를 해야 되겠네요. 요거는 어제 분갈이한 에본입니다. 얘가 오렌지 에본이라고 하네요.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아직 오렌지 빛은 띄고 있지 않는데요. 얘 오렌지 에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고요. 원종 콜로라타도 이제 제 집에 이제 제가 어제 마사를 깔아줬습니다. 마사를 깔다가 이렇게 보니까 얘도 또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요 안쪽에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데요. 자구를 안 달았으면 좋겠는데 자구를 다네요. 여기 있는 자구는 괜찮습니다. 이 밑에 자구는 정말 조금 아이들 얼굴을 많이 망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좀 이 안쪽으로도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참 제가 베란다에서 키운 아이도 한 번씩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그대로 그 빛깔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옥상이라 다르다는 거를 느끼고 있습니다. 느끼고 있고, 그 베란다 아이들은 또 최근에 들인 농장에서 바로 드리고 바로 베란다로 갔기 때문에 묵은 아이는 아닙니다. 다져진 아이도 아니고요. 이렇게 제가 라즈베리 심을 때 곧 화분을 채운다고 했는데 한 두 달 만에 이렇게 다 채우네요. 이렇게 듬성듬성 몇 개만 있었잖아요. 이렇게 몇 개만 있었는데 이렇게 다 채웁니다. 제가 이거 심을 때 올 2월인가요? 올 3월에 이렇게 심었죠. 이렇게 금방 채웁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있는 이거 뭐죠? 얘들을 뽑으려고 합니다. 어이구, 뿌리. 얘 핑크 프리티인데요. 이거를 왜 뽑냐 하면은 요 화분으로 가려고 합니다. 요 화분은 잠시 뒤에 말씀해 드릴게요. 휴몰리스도 이제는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깨어났고 살아났습니다. 오래 걸렸습니다. <laughs> 오래 걸렸고요. 아미스타는 여전히 블루빛에 백분을 이렇게 바르고 있죠. 참 멋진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맥킨토시, 요거는 다지려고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꺼내 놓는데요. 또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낮에 햇살이 강하니까 저는 그 쇼핑백 봉투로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신문도 좋은데요. 이렇게 쇼핑백 봉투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laughs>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빨래 집게로 고정을 해서 막아주고 있습니다. 밑에도 잎꽂이들 잘 있고요. 여기는 원래 햇살이 비쳐야 되는데 그늘이죠. 선선한 그늘입니다. 아줌마 빨래를 이렇게 많이 널어놔 가지고 자동 그늘이 되어졌습니다. 상당히 통통하고 예쁘죠. 얘가 진짜 움직이지 않았는데 이제 진짜 얼굴을 많이 폈습니다. 제가 잘 안 보여드렸죠. 여기 항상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나나후쿠 미니. 요 안에 자구는 이렇게 많이 달고 그렇게 잎장을 안 펴더니 이제 잎장을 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여기서 그냥 키울까 봐요. 제가 만든 화분인데 요 화분이 으스러질 때까지 여기서 키우려고 합니다. <laughs> 더 크게 키우고 싶지 않고요. 왜냐하면은 나나후쿠 미니를 영상으로 봤는데 얘들은 뭐 얼굴을 크게 키우는 아이가 아니고 얼굴에 비해서 목대가 굵더라고요. 이렇게 차라리 작은 분에 다지는 게 더 이쁠 것 같습니다. 큰 분에 옮겨서 얼굴을 키우는 게 아니라 굵은 목대가 쭉 나오기 때문에 그 목대보다가 이렇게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키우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얘는 그 이틀 전에 분갈이 했잖아요. 하늘로망. 와, 확실히 화분을 바꾸고 바로 이렇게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화분을 옮겨서 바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단단합니다. 벌써 자기 집이 있냐 이거 이틀밖에 안 됐습니다. 이렇게 자리를 잘 잡고요. 지금 더 늦기 전에 분갈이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흙을 바꾸니까 성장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흙이 제가 오래된 것도 아니고 6개월 이렇게 됐는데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연봉이 그렇잖아요. 흙만 바꿨을 뿐인데 같은 화분에 똑같은 나이 흙만 바꿨거든요.
이렇게 성장이 다릅니다. 이번 금요일 되기 전에 이렇게 약간 힘이 없는 아이들 한번 뽑아 보시고요. 다시 흙갈이를 새 흙으로 흙갈이를 해서 비를 맞추면 완전히 성장을 정말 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여름을 맞이하면은 튼실하게 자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나요. 해봅니다. 이렇게 이번 비가 진짜 성장이, 얘도 같은 날 분갈이 했습니다. 캔디분에 있었던 샴페인. 와, 진짜 뭐 얘가 뿌리가, 제가 그때 그 금강다육에서 드릴 때 얘가 뿌리가 없었거든요. 이렇게 실뿌리 내려서 이렇게 토분에서 이제 실뿌리를 확실하게 내려서 여기로 옮겼거든요. 옮긴 지 이틀 됐습니다. 벌써 이렇게 자기 화분 마냥 여기 콜로라타가 살고 있었잖아요. 원콜. 와, 이렇게 성장이 빠릅니다. 얘도 지금 너무 너무 지금 잎장을 많이 펴서요. 얘는 누브라가 아마 이 화분을 꽉 찼을 것 같습니다. 얘를 이쪽으로 옮길지 한번, 누브라가 자구를 잘 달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화분을 3개를 비워야 되거든요. 여기에 약간 다른 그 모양이 다른데요. 이렇게 밑이 볼록하고요. 요런 건 밑으로 이렇게 깎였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요거를 어제 비 오기 전에 살짝 들어서 높이려고 했는데요. 아우, 안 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큰 분으로 옮겨야 됩니다. 뿌리도 이렇게 많고요. 지금 뭉쳐 있는데 많은 데다가 이렇게 뿌리가 내려갈 데가 없습니다. 이렇게 잘록했어요. 저는 이렇게 빨리 성장할 줄 몰랐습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 하면은 아우, 안 될 것 같아요. 뿌리가 내려갈 데가 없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제 뽑아 봤고요. 이렇게 보시면, 잠시만요. 네, 요거를 한번 제가 한번 뽑아 볼게요. 요게 분갈이 한 지 며칠 안 됐습니다. 여기에 제가 맞아, 러블리 로즈 심은 아이 빼고 심은 건데요. 저도 일주일이 안 됐습니다. 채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흙이 꽉 잡아주죠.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어서 어머, 요 화분에는 안 됩니다. 요 화분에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요 화분에는 요 목도 있고, 아유, 단계 단계별로 옮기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네요. 그래서 요런 핑크 프리티, 아까 저기 복잡했죠? 요런 아이들, 약간의 목도 있는 요런 아이들이 여기 가면 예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치고 분갈이 할 아이들이 많네요. 여기 얘도 다 뽑을 겁니다. 요렇게 삼충사죠. 요것도 요렇게 마리아 SP입니다. 애들은 몬타니아 삼충사도 있고 마리아 SP도 있고 그랬습니다. 얘도 보면 얘는 뿌리가 최고 안 좋아서 작은 분에 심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흰뿌리 이렇게 쏙쏙쏙쏙 나오고 있죠. 이렇게 저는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뿌리가 세기 때문에 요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얘들이 요 자리로, 얘들이 요 자리로 가고, 제가 로제를 한번 뽑아 볼게요. 어차피 제가 분갈이를 해야 되니까 지금 분갈이는 분갈이 하는 영상은 아닙니다. 로제를 한번 이것도 뽑아 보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물기가 없죠? 물기가 다 말랐습니다. 같은 날 빗물을 줬는데요. 이 화분이 더 넓고 이렇게 더 좁아서 그런지 여기는 물마름이 이렇게 늦고요. 이렇게 물기가 있습니다. 화분 안에도 물기가 가득이죠. 이거는 화분이 더 크고 한데도 이렇게 다 말랐습니다. 흙이 다 말랐죠. 이렇게 물마름이 좋습니다. 이 화분이 써니 다육에서 5,000원 주고 산 화분이 물마름이 끝내주네요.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이쪽으로 가고요. 한 단계씩. 얘도 만약에 이 한 단계를 넘어서 만약에 이쪽으로 하면은 훨씬 더 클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어떻게 심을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성장이 너무 <laughs> 빨라서. 네, 이렇습니다. 한번 골드피치가 어제 분갈이한 나이보다 얘가 더 컸거든요. 뿌리가 더 좋았는데 얘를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지금 꽉 찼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꽉 찼습니다. 얘도 이렇게 한번 뽑아 볼게요. 어차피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분갈이를 다 하려고 마음을 먹고 꺼낸 아이입니다. 얘 두 개는 이제 최근에 분갈이하고 이렇게 빨리 성장했다는 거, 뿌리를 이렇게 빨리 내린다는 거 보여드린 거고요. 일단 뿌리를 빨리 내려야 됩니다. 이렇게 골드피치입니다. 골드피치, 저는 보이질 않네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산마사가 뿌리를 꽉 잡고 있죠. 요거는 약간 오목하다고 약간 촉촉하네요. 이렇게 실뿌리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clears throat> 3월인가요? 4월 초에 드렸죠. 불과 뭐 한 달 <clears throat> 정도 만에 이렇게 자리를 잘 잡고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다. 한 달 만에 뿌리를 못 내리면 뽑아 봐야 됩니다. 자꾸 놔두시면 더 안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아무래도 밑에 볼록하다 보니까 얘보다가는 물마름이 조금 덜하네요. 확실히 이 화분이 물마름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 일단은 다 뽑아 봐야 되니까 요거는 골드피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얘가 뿌리가 좋으면은 얘를 이쪽으로 옮기려고 했었는데요. 로제가 뿌리가 더 좋네요. 로제 뿌리가 훨씬 좋습니다. 아니면은 요 몰개인입니다. 아, 그늘이 져서 <laughs> 몰개인도 한번 뽑아 볼게요. 아, 얘를 옮겨, 와, 이렇게 밑에 발판까지 이렇게 달려 올라왔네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50대 50 했는데도 전부 마사입니다. 요 안쪽에 보시면 마사가 이렇게 많습니다. 물마름이 잘 되는 화분일수록 더 이렇게 흙의 유실이 많습니다. 이렇게 뿌리는 잡아주고 물마름이 잘 되다 보니까 이렇게 잘 자랍니다. 와, <laughs> 얘를 옮겨줘야 될 것 같네요. 이제 뿌리가 내릴 데가 없죠. 여기 마사가 다 이렇게 다 막고 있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뿌리가 대단합니다. 얼굴보다가 뿌리가 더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번 비로 성장세가 참 좋습니다. 여기 뿌리가 가기가 꽉 찰 것 같네요. 이렇게 가도 되고요. 여기로 옮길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있는 아이들을 분갈이를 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분갈이는 저 혼자 할게요. <laughs> 이렇게 뽑은 아이들 분갈이 다 해야 되겠죠? 여기 하고 여기 요 호리병 요런 화분에는 요렇게 짧게 이렇게 목대가 나온 아이 있죠? 얼굴이 요렇게 가득 찬 요런 아이를 심어도 이쁘고요. 요런 아이도 이쁘고 요런 아이들이 지금 많죠? 제가 여기에 지금 여기 꽉 찼습니다. 여기도 밭을 비워야 되거든요. 이렇게 성장을 이렇게 잘 하니까 이렇게 핑크 프리티입니다. 이 꼬지로 키운 핑크 프리티 이렇게 몇 개를 뽑아 봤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네요. 이쪽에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네요. 핑크 프리티 한 두 개 정도 더 있거든요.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선선하게 불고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낮에 더워서 그렇지 아침 저녁으로 시원하고요. 좋네요. 다육이들이 이런 계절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성장이 진짜 빠릅니다. 이때 성장할 때 확실하게 뿌리 내리게 조금 힘이 없는 아이 다시 뽑아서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절에는 충분히 뽑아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가만두면 오히려 더 궁금하고요. 이렇게 뿌리를 한번 보고 새흙에 갈아주고요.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예쁩니다. 곧 안 이뻐지는 계절이 오기 때문에 지금 예쁩니다. 연발 좀 할게요. <laughs> 플로리디티가 예뻐지고 있죠? 파랑새입니다. 이렇게 복랑이 참 햇빛 보라고 냈는데요. 그래도 안으로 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햇빛은 괜찮습니다. 얘는 참, 얘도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콜로라타 이렇게 안쪽에 자구를 달고 있네요.